아! 제발. 주세요. 아! 아, 잠깐만. 나올 때 됐어요. 나올 때 됐어요. 진짜 스카에서 조카잖아. 나 왜 이렇게 운이 안 좋은데. 자, 딱 누르고 눈 감고 있을게요, 저. 어? 뭐야, 뭐, 뭔 소리 들렸어? 야, 뭔 소리 들렸어? 이거 뭔데? 야, 이거 뭔데? 나 못 보겠다. 나 못 보겠다. 뭔 소리 들렸어? 어, 다른 소리가 들렸어. 채팅창 먼저 볼게요. 채팅창, 채팅창. 오! 뭔데, 뭔데? 오늘 뽑고자 하는 엠포. 진짜 딱 봐도 지금 영롱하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요 엠포 뽑고 싶은 이유가 피격 효과가 있어요. 요거 번개가 찌릿찌릿거려. 그냥 주황색이 아니야. 번개가 찌릿찌릿거려. 오, 너무 예쁘잖아요. 이거 뽑아야 돼, 이거는. 그리고 이게 심지어 뽑기 십 회당 오백사십 유씨밖에 안 해요. 진짜 혜자거든? 진짜 싸거든? 나올만해, 충분히. 일단 주유소 이백 퍼센트로 제가 만 육천 유씨 준비해놨고요. 가도록 합시다. 이거 나와줘야 돼, 오늘은. 저번에 제가 스카 뽑을 때 이제 난리가 났었죠? 오늘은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병사 보급품으로 일단 재물 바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재물은 그렇지, 요런 등급. 보라색 나오면 안 돼요. 한 번 나왔고 열 번 연속 나오면 진짜 무조건 나와. 한 번 나왔고, 좋아. 여덟 번째까지 왔어요. 두 번만 더 가면 돼.
응, 넌 안 나와.
형, 왜 그러세요 저한테? 나옵니다. 아홉 번. 됐어! 얘들아 됐어. 가자. 기세 그대로 몰아서 가야 돼. 그대로 몰아서 가야 돼. 와, 다르다 다르다. 느낌 다르다. 팅팅팅팅팅팅팅팅.
아니야.
뭐야, 이따구로 나와? 팅팅팅팅팅. 오케이. 자, 번 괜찮아요. 아직 한참 남았어요. 무조건 나온다는 마인드야. 나온다, 무조건. 무조건 나온다.
Nope.
자, 괜찮아. 자, 세 번.
Nope.
자, 네 번 괜찮아. 자, 럭키 점점 올라가고 있어. 자, 가보자.
Nope.
자, 다섯. 아직 멀었어. 아직, 아직 한참 남았어. 아직 한참 남았어.
아니야.
자, 가자. 오! 뭐야? 야, 뭔데? 뭔데 이거? 아, 뭐야? 아, 오케이. 코인으로 교환할 수 있는 거네. 야, 코인으로 엠포 살 수 있어, 이거? 와, 근데 뭐야, 벌써 나 사천 유씨 썼는데? 야, 건너뛰기로 가볼까? 건너뛰기로 화끈하게 여기서 오천 유씨 쓸게요. 그러니까 여기서 열 번? 열 번 간다?
Nope. Nope. Nope.
어? 아, 제발.
Nope.
아니야.
Nope. Nope. Nope.
아씨. 아, 잠깐만. 보신 것 같은데. 아, 육천육십 남았어. 아, 진짜. 상자 가면 원래 이런 거예요? 왜 이래요, 저는? 왜 나만 맨날 이래? 아, 진짜 나한테 왜 그러는데! <laughs> 야, 그러면 나 치킨 메달로 제물 갈게. 됐어. 됐다! 아, 코인이. 아니야, 나올 거야. 약속의 새끼손가락으로 갈게. 약속의 새끼손가락. 나온다! 아, 제발! 자, 이제 나와야 돼. 가자! 매일 첫째 십육 시하러. 어, 이거, 이거 한번 해야겠다. <laughs> 정교한 표면처리가 이렇게 웅장하게 나올 일이냐? 맞아.
Nope.
나 못 보겠다. 아! 제발. 주세요. 아! 아, 잠깐만. 아, 네 번밖에 못 뽑네, 이거? 아, 제발, 진짜. 나올 때 됐어요. 나올 때 됐어요. 진짜 스카에서 조카잖아. 나 왜 이렇게 운이 안 좋은데. 자, 딱 누르고 눈 감고 있을게, 저. 어? 뭐야, 뭔 소리 들렸어? 야, 뭔 소리 들렸어? 이거 뭔데? 야, 이거 뭔데? 나 못 보겠다. 나 못 보겠다. 뭔 소리 들렸어? 뭔가 다른 소리가 들렸어. 채팅창 먼저 볼게요. 채팅창, 채팅창. 우와! 뭔데, 뭔데? 아씨. 아, 왜 그래, 얘들아. 아, 아, 두 개라서 좋다고?
크크크크크크크크 스카에 이어 엠포까지 질러주면서 PUBG 모바일 선생님들 회식값 벌어주시는 건가요? 무튼 화이팅 절절포. 오오오오.
재밌냐? 재밌어? 얘 진짜 나와야 된다. 전유씨 나왔다. 나올 수 있다, 나올 수 있다, 나올 수 있다, 나올 수 있다! 가자! 아, 제발요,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주세요, 제발! 제발! 가져와! 아, 자자자자자! 가자!
Nope.
아, 다 뽑았어. 아, 여기서 한 번만 더 볼까?
Nope. Nope.
백이십, 백십? 백이십? 백십? 점점 아래로 내려가면 그 다음에 예?
Nope.
아씨.
대표님, 파이팅 하세요.
어.
저 이거 천 유씨로 나왔거든요, 방금. 혹시 만 오천 유씨 필요하세요?
저희 클랜원 한 자리 방금 생겼는데 한 명 구합니다. 어, 왜 주위의 사람들 다, 다 뽑고 다 가지고 있는데 왜 나만 없어? 진짜 싹 다 가지고 있어. 내 주위에 내 팀원 마춘이 이번에 잘 나온다. 자기 스무 번 만에 뽑았다. 미사일 뽑고서 레벨업 싹 다 해가지고 어제 바로 쓰고 있더라고요. 얼마에 뽑았냐? 팔천 유씨에 뽑았다. 너네 PUBG랑 협업했어? 크래프톤 운영자님들. 상자깡 할 때 PUBG 파트너는 좀 뒤에서 좀 이렇게 그 확률 조작 이런. 남은 치킨 메달로 그럼 엠지쓰리라도 뽑아볼까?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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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Nope. Nope. Nope. Nope. Nope.
Nope.
오! 레벨업 아니야?
Nope.
지금 엠지쓰리 자랑하려고 온 거야? 자, 두 자리 생겼습니다, 여러분. 클레온 두 분 받습니다. 아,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아, 진짜. 왜 나만 안 주는데. 아, 진짜. 아, 그럼 물어보자. 상자깡 어떻게 하면 잘하는지. 로컬 만들게요. 상자깡 어떻게 하면 잘해요?
자신, 자신감.
우리 사람은 자신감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자신감이 없으면은 우리 인간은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됩니다. 뭐든지 도전적인 정신, 할 수 있다라는 마음, 그 자신감을 가지고 했는데도 안 됐어, 이 새끼야. 나가. 자, 꿀벌님 의견 어떻습니까?
꺾이지 않는 마음.
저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어요. 나가, 이 새끼. 자, 다음 보고잉님.
이게 또 민간요법이 있거든요. 코로 누르면 잘 뽑혀요. 코로.
그럼 코로 누르면 나오는 거예요?
나옵니다. 나옵니다.
응, 코로나냐 이 새끼야? 응? 자, 다음 어떻게 하면 엠포가 나옵니까?
마법의 주문 있거든요.
마법의 주문 뭡니까?
이거 외치면 무조건 나오거든요.
무조건 나오는 거. 어, 뭐예요? 어, 보여주세요.
보일까요?
한 번만 더 해줄 수 있나요?
아이고, 아, 좀 비싼 건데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그렇게 말하면서 상자깡을 하신다고요?
아, 이거, 이거 진짜, 진짜 야무져요 이거.
주문을 연속적으로 외우면은 효과가 더블로 되지 않을까요?
그런 거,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한 번.
아, 딱 한 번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님은 엠포가 no skin이에요?
아, 저, 아, 저 이제 내일
나가 이 새끼야. 또 엠지쓰리 자랑하려고 왔네. 야! 너는 자랑할 엠포도 아니잖아. 확실한 의견 가지고 있는 사람만 오세요. 확실하게 내가 이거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다. 양양님 가지고 있어. 야, 양양님 가지고 계시잖아. 이런 분들이 하시는 말씀 잘 들어야 돼. 자, 그러면은 자, 우와!
오, 와우.
야, 뭔데?
어메이징.
야, 양양님 하신 말씀 잘 들어야 돼. 이거 뭐 뭐라고? 건너뛰기는 하시지 마시고 빨리 하시면 잘 나올 겁니다. 이만 오천 유씨 쓰긴 했는데 그러면은 유씨 지원 받은 거랑 지금 내가 쓴 거랑 생각하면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삼만 이천?
시청자분들의 의견을 종합하면은 빠라삐뽀 코로 누르고 빨리 코로 누르면 된다는 거죠. 이미지 트레이닝 해보면은 빠라삐뽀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지. 아니지. 한 번 한 번 할 때마다 마법의 주문이라 했으니까 빠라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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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삐. 아휴. 명태보이 푸코있네. 그래, 푸코있는 너가 한번 얘기해봐. 어떻게 하면 잘 뽑을 수 있는 거야?
죄송한데, 죄송한데 뭔 짓을 하던 안 나올 것 같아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진정해, 사람을 때리면 안 돼.
명태보이, 너 내가 못 뽑을 거라 했지?
네?
내가 이월에 말이야, 혹시 지원 받고 뽑으면 어떡할래? 내가 뽑으면은 상매 한 달 빵 할래?
상매빵이요? 어, 좋죠. 이월에 그럼 그 유씨 지원 받는 걸로만이죠?
그럼 지원 받는 걸로만. 넌 난 사람 잘못 봤어 너. 너 사람 잘못 봤어 너. 빠라삐뽀 하고 코로 누르면 무조건 나와 이 새끼야. 넌 지금 세상 물정을 몰라서 그래.
네, 혹시, 네, 혹시 몇 유씨 받아요? 지원 지원.
그건 비밀이야.
반성문. 저는 절절포님을 놀렸습니다. 절절포님이 천지개벽 앰플을 뽑지 못하였지만 이것은 이월에 뽑을 것을 대비하는 추진력과 같습니다. 저는 절절포님이 뽑는 미래를 보았습니다. 절절포님을 놀린 것에 매우 사죄합니다. 티나 올림.